오늘 본문 말씀 너무 길었죠, 맞죠? 나 힘들었다. 힘들었어? <laughs> 이쪽이 진짜 열심히 하던데, 오, 특히 재민아 진짜 잘하더라. 오, 전도사님은 교육자실에서 황진옥 전도사님 뒤에 있어가지고 소년부 소식을 너무나 잘 들어요. <laughs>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그리고 서기 팀들 칭찬을 계속 저의 귀에 딱지 않도록 하시는 분이 황진옥 전도사님이야. 여러분들 황진옥 전도사님 좋아요? 네, 황진옥 전도사님 예쁘고 아름다우신데 오늘 황진옥 전도사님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정말 잘생기고 멋진? <laughs> 아닌데요, 누구야? 자, 김충만 전도사님입니다. 뭐 혹시나 전도사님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이렇게 인사하는데 우리 한번 피피티 한번 볼게요. 피피티. 지금 맨 첫 번째랑 두 번째 나무가 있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두 나무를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 자, 일 번은 어떤 나무인 것 같아? 작아. 잎은 어? 잎이 크다고? 이파리가 좀 없어 보이잖아, 맞지? 풍성하지 않은 듯한. 어? 대충 그렸다고? 재민아, 너보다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자, 두 번째는 어떤 나무인 것 같아? 엄청 크지? 어? 크고 웅장하고 정말 잘 컸을 것 같은 그런 나무 같잖아, 맞지? 근데 전사님 여기서 하나의 상황을 딱 집어넣어 볼게. 만약에 비바람이랑 폭풍우가 확 오고 있어. 이 두 나무 중에 뽑히거나 크게 상처 입을 것 같은 나무는 뭘 것 같아? 자, 작은 거 일 번, 나무 큰 거 이 번. 자, 하나, 둘, 셋. 자, 이 번이죠. 이 번 맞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내 눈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이 번은 이게 잎도 정말 많고 나무도 튼튼해 보여. 근데 보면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작은 나무 일 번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야, 이게 어떻게 괴물이야 이게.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폭풍우에 휩쓸리지 않거나 뽑히지 않을 것은 뭘까? 첫 번째, 이 뿌리가 땅속 깊이 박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왜 이렇게 돌려야 돼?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첫 번째 눈으로 바라봤던 거는 이 번이었지. 맞지? 근데 땅속 깊이 바라봤던 거는 몇 번이 살아남을 수 있었다라는 거야. 일 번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눈으로 바라봤던 것이 옳다라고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렇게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거나 또는 겉모습만 보면서 그것을 판단한다라는 거야. 여러분 혹시 나는 겉모습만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아는 사람 있어?
전도사님은 목사님 아들이라서 약간 그런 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을 계속 관찰하거든. 관찰하면서 얘는 어떤 아이일 것 같아, 얘는 어떤 성격일 것 같아. 근데 조금씩 맞아. 근데 그것이 완벽할 수 없거든. 왜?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것을 쉽게 설명하면은 후광효과 한번 따라할게요. 시작. 휴, 후광효과. 후광효과는 옆에서 전도사님 뒤에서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후광이 아니라, 자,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물이 있을 때 한 내가 특성을 발견했어. 그 특성을 발견했는데 그 특성이 그 사람의 다른 특성까지 영향을 주고 받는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것을 전도사님이 인간관계에서 대표적인 후광관계를 생각해보면 첫인상이야. 자, 우리 여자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거울을 보면서 열심히 단장을 해. 자, 화장을 하고 립스틱 바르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옷 있지? 분홍색 옷 맞나? 아니야? 뭐, 뭐 어떤 옷인데? 청바지야? 어? 검은색? 웨딩, 아니 밖에 웨딩드레스 입고 가는 사람 있어 이렇게 <laughs> 흰 입고. 자, 준비를 했어. 근데 걸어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나의 어깨를 탁 치는 거야. 어, 저기요 했는데 누가 나타났어? 자, 송중기, 박서준이 나타났어. 자, 나 송중기, 박서준 좋아한다 손 들어봐. 아니 재미나 남, 남자가 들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안 좋아해 너희들 송중기랑 박서준? 자, 만약에 그 사람을 바라봤어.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봐. 정말 잘생기고 얼굴도 저렇게 뽀얗고 키도 크고 비주얼도 쫙 좋은데 그 사람이 딱 만났어. 근데 그 사람이랑 관계랑 내가 계속 지, 지속되다 보면은 이 사람의 맨 처음에 잘생김, 이 장점이 드러났지. 근데 단점을 바라봤을 때 그 단점이 보일까 안 보일까? 안 보여. 안 보여. 절대 안 보여. 만약에 이런 사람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에 송중기, 박서준 같은 사람이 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아? 좋잖아. 그 장점만 바라보게 돼. 와, 가, 옆에만 있어도 좋은 것 같은. 그리고 여, 그리고 우리 남자친구도 봐야 되겠죠. 자, 누구예요? 자, 카리나랑 원터. 윈, 윈터예요. 미안해요. 제가 <laughs> 급하게 찾아서. <laughs> 자, 왔어. 갑자기 어, 얘야 하면서 딱 하는 거야. 알아들어라 그냥. 했어. 자, 이쁘고 눈 크고 얼굴 하얗고 이런 사람이 나에게 물어봤어. 그러면 여러분들 장점만 딱 보이겠지. 단점은 절대 안 보여. 왜, 왜, 왜?
아, 지웠다고? <laughs> 그냥 그렇게 보자 얘들아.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를 후광 효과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으면은 이렇게 첫 인상이 좋았으면은 그 인상이 거의 다 이어지는 거야. 그게 후광 효과야. 장점이 다른 어떤 부분들을 채워주는 것. 근데 우리는 이렇게 겉만 번지르르 하다 해서 그 사람이 착하거나 정말 매너 있거나 이것을 확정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후광 효과를 벗어버려야 돼. 즉 어떤 의미냐면은 내가 바라봤던 세상의 눈을 잠시 내려놓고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될까? 믿음의 눈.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세상의 믿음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그것을 온전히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볼 텐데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여기서 보면은 빨간 줄 보이지? 그들의 가문 각 지파. 몇 지파일까 얘들아? 자, 열두 지파를 뽑았는데 여러분들은 두 명은 너무나 잘 알 거야. 자, 두 명은 누굴까? 여호수아, 갈렙. 나는 열 명을, 다른 열 명을 알 수 있다. <laughs> 모르겠죠? 헷갈릴 거야. 이 열두 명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봐봐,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영적인 지도자, 차세대 지도자처럼 그들이 세워질 만한 믿음이 있는 열 사람이었다는 거야. 여호수아, 갈렙 외에 열 사람. 근데 이 사람에게 모세가 명령을 했어. 자, 보면은 빨간 것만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십팔 절 시작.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얘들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잖아. 어디 땅을 정복하라고? 가나안 땅. 가나안 땅 정복하기 전에 열두 정탐꾼을 정탐해라라고 그 땅에 보냈어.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은 그 거민이, 그러니까 그곳에 사는 사람이 센지 약한지 확인해야 되겠지. 맞지? 전투력이랑 그런 군사력을 다 확인해야 돼. 그래서 이것을 확인하라고 얘기했던 거야. 그리고 밑에 보면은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 땅을 정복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거기에 씨를 심고 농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땅이 좋은지 확인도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진영이 뭘까? 진영.
진영, 진영. 박진영 말고 얘들아. 이거는 벽이 없이 천막으로 쓰여진 그런 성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한 거겠지. 근데 여기서 보면은 산성은 성벽이 있는 거야. 성벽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이 다른 나라가 침범하면은 이겨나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지. 벽이 있는데, 성벽이 있는데. 그래서 그것을 한번 확인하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 이번에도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인해보라고 했어. 근데 오늘 지도 보면은 전사님이 지도 이쁘게 좀 그려놨지, 맞지? 자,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던 거야. 자, 가나안 땅에서 며칠 동안 정탐했을까, 얘들아? 얘들아 힌트 주고 있잖아. 어? 사 년 동안 거기 있다고? 자, 사 초면 이거 하고 끝나는 거야. 자, 사 분은 안녕. 자, 사 좀 더. 빙고. 사십 일. 자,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면은 그곳의 중요한 요점들을 다 파악할 수 있을까 없을까, 얘들아? 아, 없어. 얘들아, 전사님 좀 협조하자. 전사님이 약간 어웨이 왔잖아, 어웨이. 그럼 너희들이 좀 잘 해줘야 되지 않겠냐? 맞지? 너희는 홈이잖아. 초, 소년부 아니야? 거기 가면은 중요한 부분들을 속속히 알고 면밀히 살펴봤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 느낀 바를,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눈으로 보고 바라봤던 거를 바로 보고했는데 그 보고의 전반적인 내용을 종합하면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 땅은 어떤 땅이었다고 보고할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리고 사람이 정말 살기 좋은 땅이고 또한 풍요롭고 비옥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사람이 살기 좋다 안 좋다? 좋다라는 거야. 이 열두 명의 정탐꾼은 공통된 보고를 했어. 왜? 눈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자신의 눈으로 똑같이 바라봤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다른 거는 느낀 바에 대해서 서로 달랐다라는 거야. 몇 대 몇으로 나뉘어졌을까, 얘들아? 자, 십 대 이야. 십 대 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면은 학교에서 여러분들 싸워 이길 수 있다 없다? 오, 싸움을 좀 하는갑네요, 여러분들. 이 싸움은 이 치고받고 싸움 아니에요, 알았죠? 토의, 토론. <laughs> 자, 해보면은 자, 십 대 이, 열 명 정탐꾼은 보면은 자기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기 자신을. 자, 메뚜기래. 메뚜기는 강할까 약할까? 강해요. 메뚜기에 뛰어다니면 여, 여러분들 아 무서워 어떻게 하면서 도망가?
아, 진짜? 옛날에는 그거 잡아갖고 튀겨 드셨죠, 선생님들 맞죠? 그 단백질이었어. <laughs> 얘들아, 너희들은 참 좋은 시대에 살고 있는데 메뚜기는 그렇게 약한 존재야. 근데 왜 약한지 보면은, 자, 첫 번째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거기서 시작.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자, 아낙 자손의 거인들 키가 엄청 커. 여러분들, 여러분들 키 지금 제일 크다 하는 사람 백칠십 몇밖에 안 되지, 맞지? 시야 몇이야? 백칠십 초반. 전사님 백칠십칠 정도 되거든요. 작아요. <laughs> 남자 평균 키 백칠십이에, 아, 백, 백육십칠인가? 하여튼, 하여튼 전도사님 친구가 백구십짜리 친구가 있었어. 여동생이 백팔십일이었어. <laughs> 자, 그, 그렇게 큰 친구들이 만약에 한 백 명, 천 명 있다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이렇게 있잖아, 맞지? 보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만약에 그 사람이랑 싸워야 돼. 싸워서 난 이길 수 있다, 있어? 아, 있어? 맞고 울면 안 돼, 얘들아. 알았지? 그것을 바라보고 자기는 메뚜기라고 생각해서 보면은 십삼 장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이때 악평은 아까 계속 칭찬했지. 그 땅은 비옥한 땅, 사람이 살기 좋은 땅. 근데 이 악평은 제대로 된 원문을 보면은 어떤 의미냐 하면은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말로 하면은 쫄았다. 쫄았다라는 거야. 누구한테? 아낙 자손 거인들. 자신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아낙 자손의 거인들이니까 너무 크니까 전쟁이 우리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가나안 땅 갈 수 없을 거예요. 즉 아까 후광 효과가 비춰졌던 거야. 자신의 눈으로 바라봤고 그 사람은 너무 세 보여. 그러니까 우리는 전쟁을 하면 질 거야 라는 것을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근데 오늘 여호수아 갈렙은 같이 갈렙 뭐라고 말했는지 같이 볼게요. 시작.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리고 밑에도 같이 시작. 네, 여기서 같이 볼게요. 자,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는 자신의 눈으로 바라봤지만 그 눈을, 세상의 눈을 잠시 내려놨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됐던 거야. 누가 도와주실 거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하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것을 이미 그들은 깨달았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 땅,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늘 보면은 보면은 먹이라, 밥이라는 거야. 밥. 우리한테 싸움 붙어서 우리는 무조건 이긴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거는 자신의 눈을 내려놓고 어떤 눈으로 바라봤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다라는 거야. 그래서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볼게요. 시작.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자, 영어를 여러분들 읽을 수 있죠? 맞죠? 삼 학년 때부터 읽었으니까. 자, 자, send 시작. Canaan which I am giving to people of Israel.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가 주고 있는 가나안 땅. 그러니까 주고 있는 거는 현재 진행형이야. 내가 주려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그 일 하심에 우리는 그냥 얹히면 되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근데 그 열 명의 정탐꾼은 그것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사님께서는 전사님께서는 이걸 말해주고 싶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전도사님이 생각하는 건 딱 이거야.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런 거인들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을 거야. 저 땅을 정복해. 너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면은 되는 거야 라고 하지만 우리는 세상의 눈으로 세상의 관점과 생, 세상의 관념 따라 그것을 움직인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연약한 존재야. 나는 이런 것 때문에 안 되는데 어떻게 저런 거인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라면서 포기한다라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딱 한마디로 하면은 불순종이야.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 불순종했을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아픔이 생겼을까? 어떤 아픔? 보면은 어? 안 됐구나. 바꿨구나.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뺑뺑 도는 역할을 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순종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라면은 이 거리는 가데스 바네에서 가나안까지는 십일 일밖에 안 걸리거든. 십일 일 걸어서 그 십일 일 거리를 사십 년 동안 정복하지 못했다라는 거야. 왜? 뭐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래서 깨달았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시든 간에 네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 생각, 내 관점, 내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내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에 그 땅은 정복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런 여러분들이 정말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 던지실 거야. 눈에 보이는 상황에 뛰어넘는 믿음을 너가 가지라고.
뛰어넘는 믿음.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바라보지 말고, 찬양 준비해 주세요. 뛰어넘는 믿음. 그 믿음만 가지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가나안 땅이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출애굽 생각해봐. 자, 고센 땅. 이제 고센 땅에서 출애굽할 때 라숙에 홍해, 홍해를 어떻게 건넜어? 하나님의 은혜로 건넜다는 거예요. 그리고 홍수, 마, 마라에는 이때는 목이 너무나 말랐어. 이때 근데 쓴 물이라서 이들이 원망하거든. 하나님 원망, 모세 원망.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주셔서 물을 허락해 주셔. 그리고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면서 그들을 계속해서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고 계속 나아갔으면 됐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열 명의 이 지도자들 때문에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고 그 백성은 불순종하게 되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는 그런 하나님 앞에 힘든 상황을 올려드렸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여러분들? 말씀 앞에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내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